안녕하세요. 튜니스트입니다. 오늘 알아볼 머플러 튜닝은 아우디 A6 오십 TFSI 가변 배기 배기 튜닝 제품입니다. 아우디 A6 오십 TFSI 차량은 브이식스 삼 점 영 직분사 슈퍼차저 엔진이 장착된 차량입니다. 삼백삼십삼 마력 사십사 점 구 토크의 출력을 가지고 있고 과급 차량이기 때문에 출력이 매우 높은 차량입니다. 슈퍼차저는 터보차저와 같은 과급 장치이지만 구동 방식이 완전히 다르게 작동을 합니다. 터보는 배기가스로 회전을 하지만 슈퍼차저는 엔진 회전수에 따라 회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슈퍼차저는 엔에이 엔진 성향이 매우 강한 차량입니다. 엔에이 엔진과 비슷하게 배기압력에 민감하기 때문에 배기압력 세팅을 정확하게 해야 합니다. 터보차저 엔진은 배기 라인을 좀 더 크게 작업을 하지만 슈퍼차저는 순정 배기 라인과 동일하게 제작을 해야 합니다. 튜니스트가 제작한 가변 배기 머플러 튜닝 제품은 아우디 A6 오십 TFSI 전용 배기 라인을 쓰리디 원밴딩으로 제작, 사용해 차량에 딱 맞는 배기압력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전용 배기 라인을 사용하면 정확한 배기압력 세팅이 가능해 출력 저하, 허당치는 현상, 튜닝 부작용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가변 배기로 제작해 배기음은 두 가지로 연출이 됩니다. 배기음은 브이식스 엔진 배기음 중고음 사운드로 크게 잘 나오게 됩니다. 밸브 on off에 따라 조용한 배기음과 중고음 배기음이 잘 나오게 됩니다. 배기음 조절은 무선 리모컨으로 쉽게 조절할 수 있어 때와 장소 상황에 따라 조절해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한 튜닝 배기음 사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준비엘에서 주문 제작한 A6 오십 TFSI 소음기를 사용해 가장 듣기 좋은 배기음 사운드를 세팅할 수 있고 booming음과 같은 튜닝 부작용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전문 튜닝 업체 튜니스트가 배기 튜닝 제품을 제작을 하면 중복 투자 없는 완벽한 고성능 머플러 튜닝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